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알아볼 주제는 바로 OES 슬래시 원과 ISO 이공이공이의 금융 관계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돈이 움직이는 방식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금융계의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OES 슬래시 원이라는 프로젝트가 어떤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쉽고 명쾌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볼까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은행, 모든 금융 시스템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갑자기 하나의 공통된 언어로 소통하기 시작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질문 속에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총 다섯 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금융계의 오랜 숙제였던 언어 장벽부터 시작해서요. 이걸 해결할 새로운 만국 번역기가 뭔지, 그리고 여기서 OES 슬래시 원이라는 새로운 다리가 어떻게 등장하는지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구체적인 로드맵과 금융의 미래까지 쭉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금융의 언어 장벽입니다. 도대체 지금까지 은행들은 서로 어떻게 소통해왔길래 장벽이라는 말까지 나오는 걸까요? 그 낡은 방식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랫동안 전 세계 금융은요, SWIFT 엠티라는 시스템을 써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금융계의 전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아주 간단한 텍스트만 보낼 수 있었죠. 그러니까 누가 얼마를 보냈다 정도는 알 수 있는데 왜 보냈는지, 이게 무슨 물건값인지 같은 그런 세세하고 중요한 정보는 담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 여기 왼쪽의 낡은 방식이랑 오른쪽의 새로운 방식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게 바로 기존의 SWIFT 엠티와 새로운 표준인 ISO 이공이공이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이건 뭐 단순히 낡은 걸 새 걸로 바꿨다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아예 금융이 소통하는 방식 자체가 한 차원 진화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낡아 빠진 전보 시스템을 대체할 해결책은 뭘까요? 네, 바로 두 번째 주제, 새로운 만국 번역기 ISO 이천이십이입니다. 이제 금융계가 훨씬 더 똑똑하고 풍부한 데이터를 담을 수 있는 새로운 언어를 갖게 된 거죠. ISO 이공공이, 이게 그냥 단순한 기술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이건 금융 데이터가 오고 가는 방식을 완전히 뒤바꾸는 새로운 글로벌 표준이에요. 여기서 풍부한 데이터라는 말이 되게 중요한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앞으로는 돈을 보낼 때 그냥 액수만 띡 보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송장번호나 구매 물품 목록, 계약서 정보 같은 것까지 같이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메일 보낼 때 파일 첨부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이렇게 되면 모든 거래가 훨씬 투명해지고 또 자동화하기도 굉장히 쉬워지겠죠? 이렇게 금융계 전체가 새로운 공통 언어를 쓰게 된다는 건요, 어마어마한 기회가 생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런 변화의 흐름에 맞춰서 과거의 금융과 새로운 금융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도록 처음부터 설계된 프로젝트들에게는 말이죠. 이 문장이 OES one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암호화폐 세계와 법정화폐 세계를 잇는 다리가 되겠다. ISO 이공이공이가 추구하는 그 상호 운용성이라는 비전과 정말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목표죠. OES one은 그냥 말로만 그치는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실생활에서 쓰는 결제 수단이 되는 것, 또 각국 중앙은행들이 만들 디지털 화폐, 즉 씨비디씨와 자연스럽게 통합되는 것, 그리고 기존 은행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보완하는 것, 이런 아주 구체적인 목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걸 연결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맞습니다. 바로 ISO 이공공이이라는 공통 언어가 필수적인 거죠. 자, 그렇다면 OES slash one은 이 원대한 비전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고 있을까요? 네 번째 파트에서는 그들의 구체적인 전략과 현재 규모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규모부터 보시죠. 총 공급량이 무려 이천오백억 개입니다. 이건 정말 전 세계적인 결제 시스템으로 쓰이는 걸 염두에 두었다고 볼 수 있는 엄청난 규모의 공급량이죠. 그리고 이미 상당한 사용자를 확보했어요. 현재 보유자 수가 백십만 명을 넘었고요. 거래 건수도 백삼십만 건에 육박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단순한 아이디어를 넘어서서 이미 활발하게 돌아가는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로드맵을 보면 OES slash one이 걸어온 길과 나아갈 길이 한눈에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블록체인에서 공개 출시를 했고 앞으로는 스트라이프나 카카오페이 같은 우리에게 익숙한 결제 시스템과 연동하는 걸 계획하고 있네요. 특히 눈에 띄는 건 이천이십육 년에 유럽의 새로운 암호자산 규제인 미카, 미카 자격을 다시 신청할 수도 있다는 점인데요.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는 거죠. 성장 전략은 크게 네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엔 DEALSHAKER 같은 자체 플랫폼으로 생태계를 만들고 그 다음엔 여행이나 외환 같은 서비스로 확장해요. 그리고 나선 유니스왑 같은 곳에서 유동성을 확보하고 최종적으로는 신용카드나 USDT 같은 스테이블 코인과 결제를 통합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주 차근차근 실용성을 다져나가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좀 더 넓게 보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우리는 지금 전혀 다른 두 세계가 하나로 합쳐지는 그 거대한 흐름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연결입니다. OES slash one의 전략을 보면요. 기존 은행 시스템, 그리고 앞으로 우리 생활에 들어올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또 유럽의 미카 같은 새로운 규제, 이 세 가지 핵심 지점과 모두 연결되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이라는 두 세계를 잇는 다리의 진짜 역할이겠죠?
그리고 여기서 오늘의 가장 중요한 결론이 나옵니다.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ISO 이공이공이라는 새로운 표준으로 넘어가는 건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OES slash one 같은 이런 다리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기술적인 토대를 깔아주는 거대한 인프라 작업인 셈이죠. 이제 전통 금융과 디지털 금융의 세상이 하나로 합쳐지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과연 누가 가장 중요하고 튼튼한 다리를 놓게 될까요? OES slash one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앞으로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